아.
자, 그러면은 오프닝을 하우카님이 해주시죠.
<laughs>
아,
맞아요.
오프닝 꼭 해야 하나요?
좋아요.
얼마나 대단한 오프닝을 해줄까?
<laughs>
너무 기대된다.
이거 이거 이걸로.
까!
어?
어,
오프닝 하우카우 가 끝.
아이씨.
이 카트 안에다가 물건 넣으면 돼.
같은데 여기다가.
카트 안에다가.
이거 후레쉬.
카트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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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뛰고. 아!
하, 죽어! 죽어 임마!
나 근데 물건 두는 거 어떻게 해? 물건 두는 거?
몰라!
하와이 많이 했어.
그래.
어, 금고다.
오, 나이스.
네?
근데 이거 값어치 떨어지네.
야, 이거 바닥에 떨어뜨리면 돈 깎이는데?
아, 그래?
값어치 떨어지는데? 이거 꽉 끼면 안 돼.
맞 무슨 중고도 아니고.
나는 생각보다
이거 귀여워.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나 공격하는데? 뭐야, 죽었어.
어?
시체 가져갈 수 있냐?
어, 죽어.
야, 시체 가져갈 수 있다. 으아, 왜 여기까지 와요?
네요.
하더라고. 오케이, 다시.
거미줄.
어, 얘 앞에 아주 돌아다닌다.
어.
같이 뒤에 두고 왔어. 통깡이 키다라는데?
왼쪽 타면 안 돼, 왼쪽 타면 안 돼.
야, 도가 가만히 있어.
통깡 피줄게, 피줄게, 피줄게.
눈이, 눈에 잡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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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줄 수 있는 거 이 정도야.
아, 아, 아.
아, 근데 이거 스태미나 속도 너무 빨리 줄어든다. 이거 줄어드는 속도가 너무 빨라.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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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내가, 내가, 내가.
아이, 갭씨! 물건 제대로 안 해? 왜, 어, 이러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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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어쩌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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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레이저 뭐야, 레이저 뭐야, 레이저.
갔어, 쟤 갔어.
갔어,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모였어?
다 모았어, 다
아,
아, 부족한디?
모았어.
금액이 모자라, 금액이 모자라.
어? 오, 오, 천팔백, 천팔백. 오케이.
그러니까 전에 아이템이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돌아와, 돌아와. 어, 살아났다, 살아났다.
그네?
오케이, 고고고, 고고고고고, 고고, 고!
어, 출발, 출발, 빨리 출발해!
아, 좀만 더, 좀만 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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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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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오잖아. 왜 안 출발 안 해?
아!
오, 아니, 씨.
아니!
이거 여기 업그레이드부터 업그레이드. 여기서 스태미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스태미나 좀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거 도망갈 때 너무 힘들어.
어. 이것도 넣어요?
어, 이게 뭐지?
스태미나?
돈이 없어,
팀은 나중에.
단어, 단어, 단어,
이것들아! 아, 이 잼민이 이거 버려버려야 되나, 이거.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아. 우와!
무조건이 눌려주는 거잖아.
아니 아니 지금 일단 우리 오래 뛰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지금 어른들이 사잖아!
찻.
좀 사주지.
맞아, 사주지.
좀 사주지. 사주지.
둘이, 너네 둘이, 너네 둘이 들어가.
진짜 나쁘다, 진짜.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뭐라고? 맞아. 어? 야, 섬광탄으로 한 대 맞아.
돈이 모자른다고!
아우.
나와.
죽여버리기 전에 닥쳐!
얘 말 안 들으면 이거 숙였을 때 들고 다녀.
아! 날 놔줘!
귀엽다!
들 수 있네? 우와!
돌려봐!
날 놔줘, 이 자식들아!
다들 우클릭, 우클릭!
키싸마!
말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보안이 두렵지 않느냐, 이 자식들아!
어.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놈들이랑 팀을 맺었지?
너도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
참으렴 참어.
미노 넣었다.
너 한 번만 더 앉아봐.
그다음에 아이템이야.
앉았다? 앉았다? 어쩔 건데?
템 들고 돌아서.
통장 엄청 살할게.
앉았는데 어쩔 건데? 어?
어,
들고 간다.
어?
그럼 그냥 아예, 아예 가버릴게.
야메로!
어디?
날 괴물한테 던져줄 셈이지! 아니야, 이러지 마!
그런 것 같아.
독가가!
자, 귀여운 하우카우를 그대로 들어서, 자, 우리
독가가! 도, 독가가! 독, 이러지 마, 독가가!
어, 잠깐만, 나 카트에 다, 담겨 있는 거야,
카우를 그대로
도,
지금?
들어서,
독가가!
내 의지대로 뭔가 안.
우리 좋았잖아! 동사장! 나야! 자, 자네, 자네, 자네 동료!
<laughs> 또
장!
수레 어딨어요?
사우나나 한번 할까요?
수레 이천백 원, 이천백 원.
동사장! 동사장!
어,
통깡이 개새끼야. 어, 여기도 템 있다.
어, 다이아몬드다! 누가 죽은 거야?
어딨어 다이아? 아! 아니 이천 달러짜리를! 자, 야코 일로와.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앉아. 너 뒤주에 갇혀있어 그냥. 어? 잠깐, 잠깐만. 나도 뒤주에 들어갈 것 같아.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laughs> 나도 뒤주에 들어갈 것 같아.
Q, 아, 컨트롤만 눌렀네.
Q 눌러봐요.
Q.
오케이.
음.
루명을 그대로 들어서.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그래?
<laughs>
나 아무 잘못도 안 했어. 게임 열심히 한 것도 되냐?
자, 루명을 이제 요리를. 어?
나.
예. 이거 뭐야? 누가 죽었어?
아니, 자기 혼자 불 속에 들어가더라고.
네가 넣은 거 아니야?
아, 그럴리가. 어, 변기통에 숨기 쌉 가능.
어, 뭐, 변기통, 아, 으 이 사람, 이 사람 변기물 먹는 거야!
에헤헤헤. 야코니 안아주세요. <laughs> 여기는 처음 본. 어? 에? 봐선 안 될 걸 본 것 같아.
나도 보고 그래.
근데 야코님 그거 알아요?
뭐예요?
저 변기통 들어갔다 나왔어요.
아, 어, 구리, 어!
우리 살았어. 우리 살았어.
어? 왔어? 왔어?
어, 도륙당했어!
왔어.
루명님이 네 이름을 마지막으로 유언으로 남기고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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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 자, 여러분, 여러분.
에?
하우카우에 대한 재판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피해자 류명 씨 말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저를 난로에 집어넣어서 터뜨려 죽였다고요!
증거 있습니까?
어?
내가 그랬다는 증거가 있어요?
아니, 살인마였어?
제가, 제가 살해 장면을 직접 본 건 아니지만, 난로에 들어있는 류명의 머리를 봤습니다.
날 들어서 죽였어.
아닙니다. 저는 루명이 지 혼자 들어갔다가 아! 하고 죽는 걸 봤습니다.
아니야, 분명 Q 해봐 하고 나서 날 들어가지고 옮겼어.
아, 지금부터 집행!
Q 눌러!
아,
왜 이렇게 눌러!
Q 눌러!
안 돼.
눌러!
집행!
안 돼, 안 돼. 난 싫어. 난 죄가 없어.
무기부터 자연스럽게 챙기려다 뺏긴 거 봐. 가증스러운!
어, 이러지 마. 다들, 다들 왜 이러는 거야? 이러지 마. 날 섬광 맞춰서 뭘 하려는 거야?
빨리 엎드려!
이러지 마. 아!
죽였어.
안 돼, 안 돼.
죽였는데?
이러지 마.
아, 자, 이제.
잠깐만, 한마디만 합시다.
한마디 하세요.
전 그저 용가리 치킨을 구웠을 뿐이에요.
뭐 하냐고, 현실에서!
아!
류명이?
야, 사천삼백 원, 사천삼백 원.
나 진짜 야, 야, 나 진짜 죽는다, 이거.
아, 아, 아. 여까, 여까, 뒤도시오.
어, 왜, 왜, 왜.
여까, 역 뒤도시오.
뒤에 돌아. 아, 이거, 체력, 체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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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으, 아, 으, 아.
피.
와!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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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그, 나 좀 놔줄래?
타고 날라.
토카가?
아, 같이 가게, 같이 가게, 그냥 같이 가게.
토, 토, 토카가?
이거, 이거 다 같이 들어봐. 이거, 이거 다 같이 들어봐.
날 내려줘야.
이거 들리, 이거.
아우.
어, 내렸어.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
그대로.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바로 할당량 달성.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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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뭐?
하나, 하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엉덩이. 아!
야, 이건 좀 억울한데? 이건 진짜 억울한데?
발차기!
<laughs>
아니, 너무하네.
가자!
<laughs>
<laughs> 방어하는 용도인가 본데?
어, 쓰는, 쓰는 건가?
뭐야, 누가 나 들고 있어? 놔주세요. 왜 자꾸 여기 들고 와서 더 들고?
어.
뭐야, 이거 화장실, 화장실이잖아!
저 변기통에 넣을 수 있던데.
아!
화장실 있어?
아!
그 통깡 이거 이거 열어봐.
들어!
그러지 마!
오른쪽 마우스로 돌려!
그러지 마, 얘들아!
오른쪽 마우스로 돌려!
<laughs> 이거 이 집애야.
선생님한테 나 이랬어!
한 명 안 오는데? 야, 죽었나?
뭐 없어 여기? 에야.
이렇게 아닌데?
누구 울고 있는데?
여기, 여기 소리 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꺼내 꺼내 꺼내. 끄집어내. 야, 누가 울랬어.
어, 너 화장실.
야, 화장실 다시 가. 어, 요즘 아주 편했지? 빠져가지고 진짜.
어라이, 어라이!
이제 열겠습니다.
야, 어쩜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지?
아, 그냥 이렇게 냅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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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그냥 가자.
이거 꺼?
사이버 괴롭힘.
업그레이드도 있네.
어, 어, 뭐?
내, 내 옆에 있었을 뿐인데.
어?
내,
<laughs> 자, 시작되었다.
드론이라는 게 있어.
아니, 왜?
너도 이제 당해봐야지.
해볼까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와, 씨발.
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아, 탈출하는 방법이 있네.
뭐야, 통깡이요?
안 돼!
어이, 이케다.
통깡이를 들어서 변기통 열어.
바로 어제가 삼일절이어서 그런 거냐!
여기야.
저주하겠다! 한국구지즈!
이 녀석, 조상님들이 죄를 원죄를 받아라.
고래와 무잔사마노 기오쿠!
쪽이야.
<laughs> 앉아. 어? 통깡아? 통깡아 뒤돌아볼래?
한 명 갔다.
아, 풀피구나. 까비. 두 명은 아직 못 왔네.
뭐가 씨발 몰라.
<laughs> 야코 죽는다. <laughs> 십 초 안에 트럭 가야 하는데.
어? 어, 아니 그렇게 빨리 못 가.
뭐, 쓰리, 투,
조금만.
일, 이.
원.
<laughs> 끝났다.
<laughs>
살인마!
나쁜 놈!
뭐야?
임마!
너가 죽인 거야. 어?
왜?
잡았다. <laughs>
룰루룰루루.
나이.
이쪽으로 가자. 룰루룰루루.
사냥당한다. 어, 빠져나가겠어.
발부리 해야겠지?
아, 진짜 여기 개더러워, 진짜로.
<laughs>
여기 왜 여기 특정 부분만 색다래?
아, 여기 닫아. 하우야, 위에 닫아. 다 들어가자.
아, 가자 가자.
이제 트럭 다.
고고고고고고!
<laughs> 진짜 나빴어. 변기를 부숴버리냐.
미쳤냐고 정말로. 나도 체력 채울래. 어, 어, 뭐야?
어, 잡았다.
뭐 눌러서 이렇게 된 거지?
어, 잘못.
어? 잡혔다.
잡았다.
<laughs> 잠깐만. 어, 나 잡혔다. 나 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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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출발.
이게 뭐야?
자, 청룡고기는 무슨 맛일까?
뭐지? 맛 없어요. 모논 너무 즐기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모논 아니거든요.
<laughs>
게임의 세상에서 나오시라고요.
뭐라고?
아, 재밌게 했다고.
<laughs>
와, 지금 뭐 하고 있는, 뭐 하고 있는, 어, 어, 어,
기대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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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자식아.
아, 잠깐, 잠깐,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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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들, 마녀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마녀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일손 부족해? 우리 일손 부족하다고!
파티!
야, 네 녀석이 불에 타지 않는다면 인간일 것이고 불에 탄다면 마녀일 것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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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놔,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왜 도망가다니 이 자식.
아, 진짜.
어, 잠깐만.
아,
어, 여기 아이템 하나 있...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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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놀래라. 내 뒤에 있었구나.
음,
어, 그냥 여기다 담어.
어,
아, 아니, 담어!
같이 들자.
아니, 그냥 담으라고, 여기다.
이거 무거워요.
아, 나!
어?
아, 이런 씨. 야, 일부러 죽일라고 저거. 일부러 죽일라고. 일부러 죽일라고. 일부러 믿은 거 내가 다 봤어.
야, 우리 우리 엑스맨이 있는데?
어.
그러니까 <laughs> 카트로 밀어서 우리 죽인 거야 저거.
여기 이것 좀 도와주세요.
우리 중에 살인마가 있어.
이거 안 보이는 괴물을 때려, 자꾸.
아니, impostor가 있어.
저주하고 있어.
레비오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해보겠습니다.
에, 휘두르고 챙기고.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어, 이 친구 아주 잘하는군요.
여기서 마법 쓰고 하고 있다.
혹시 어디 출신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아, 저, 저 반 머글입니다.
아, 밥 먹으시라고? 더러운 녀석.
<laughs>
이거 누르,
오, 앵보 목소리 늘었어.
오, 뭐야?
이쪽 이쪽으로. 아니, 중독자의 얼굴인데 이거?
와, 저도 모르겠어.
그 목소리로 포아둔 한 번만 해주세요.
지금 누구보다 빠르다는데. 아. 야, 이거 공포 게임이 아니잖아.
이 개웃겨 이거.
억까만 안 따면 돼. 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냐? 어? 어?
어?
아, 진짜.
아니야, 너 잘하지 않았어.
원래 긴장 풀면 죽거든.
너 뒤질 준비하고 가고 너 잘하지 않았어.
아, 니들이 더 잘했어요.
아, 진짜.
어, 이걸 살아온다니, 이걸 살아온다니.
빠바바빠빠바바빠바바빠바바 빠바바빠바바바.
아, 개웃기네.
아, 마지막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아, 그러니까.
어.